캠핑의 혁명적인 불멍템 불멍을 즐기기 위한 완벽한 조합을 소개합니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 필수템, 접이식 감성 캠핑 불멍 화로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도 감성적이고 가볍게 접을 수 있어서 이동하기도 편해. 다목적 연료 스토브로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고 불멍하는 순간이 정말 힐링이야. 파우치 세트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보관도 간편하고 친구들이랑 캠핑할 때 완전 대박 아이템. 이거 덕분에 캠핑의 재미가 배가 되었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웃도어에서 필수인 Tomshoo 티타늄 스토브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진짜 경량이라 백패킹할 때 가방에 쏙 들어가고 목재로 연료를 쓰니까 환경에도 좋고 사용법도 간단하고 캠핑에서 요리할 때 긴급하게 활용하기 딱이더라고. 디자인도 깔끔하고 튼튼해서 믿음직스러워. 캠핑에 새로운 친구가 생겨서 너무 기뻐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OORE의 야외 휴대용 접이식 캠핑 스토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설치가 2분도 안 걸리고 완전히 분리 가능해서 배낭에 쏙 들어가더라고. 겨울 캠핑에서 이 난로로 텐트를 따뜻하게 하고 요리도 쉽게 할 수 있으니 진짜 짱임. 상단의 내화 유리창 덕분에 불꽃을 보며 분위기도 좋고 통풍 구조 덕분에 연기 걱정도 없어서 너무 좋아. 단 하나 아쉬운 점은 연통이 한 번 사용 후 잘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. 그래도 가성비는 훌륭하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